언니 저 오늘 오백 갔어요.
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.
어 진짜요?
이게 더 이쁜 거 낫죠?
이게 훨씬 나아.
혜민 언니가 이거 해줬어요. 역시 혜민 언니 머리 장인.
이게 훨씬 나아. 아니, 셋이, 셋이 쪼로록 서보세요.
<laughs> 내가 센터야. 내가 귀여워.
어, 내가 제일 작으니까. 그래, 너 크니까 더 작아.
혹시 십일월 십사일, 여보세요? 듣기리시죠?
네.
십일월 십사일 맞죠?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
아 진짜 패고 싶다 진짜. 아. <laughs>
실체예요.
야, 얘 방금 영상에서 때리고 들어갈 거야. 누가 때리는지 알아? 아파.
입만 살았어요, 입만.
아, 근데 진짜 머리 이게 훨씬 낫다.
아 진짜요?
저는요?
그 항상 그대로 아니세요?
덥게 덥게.
순간 당황했네.
감독님이 저보고 도토리래요.
저는 저는 영심이. <laughs> 애기 지어주셨어요.
너 찍지 말고 할매, 영심이 지금 지원이 별명은 모집중.
저보고 할매래요. 이제
모집중?
저, 저
오케이, 오케이.
곧 스무 살인데 할매래요.
영심이래요.
왜 할매예요?
앉았다 일어났는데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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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래. 애늙은이 애늙은이.
어떻게 된 거예요?
네? 몸이 일어날 때 아파요. 그것 때문에 자꾸
아직 십 대잖아요.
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.
아, 별명 모집 중?
네. 네. 네, 없어요.
아직 동기들 사이에서도 못 지었어요?
네.
네.
친해, 친해요. 오해하지 말고. 친한데 별명이 없는 거예요. <laughs>
아, 그럼 내가 모집 중이라고 이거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.
네네네네네.
저도 저도 새로운 별명 뭐
그러면 붙여줄
댓글로, 댓글로.
할매 말고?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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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댓글로, 댓글로 달아달라고.
네.
알겠어요.
어, 나 별명 있는데 저 별명 웰시코기예요.
<laughs> 아, 어, 오늘 웰시코기.
그렇게 귀여운 별명을 자기 입으로 말한다고?
아까 소영 언니가 그랬거든요.
아니에요, 언니. 웰시코기 엉덩이가 얘 엉덩이라.
아, 하지 마라.
<laughs> 지금 피하고 있어요, 웰시코기.
현시코기 하면 되겠다. 현시코기.
웰시코기. 어, 좋다, 좋다.
현시코기 괜찮다.
약간 피부도 약간 구릿빛이라 가지고. 아, 나 큰일 났다. 진짜 맞겠다, 이제. <laughs>
아니에요, 저는 때리지 않아요. 제가 다 하고 살거든요.
저 눈빛 뭐예요, 눈빛?
엄마한테 다 말해.
그래서 내가 벌, 별명 공모 올려줄게요, 셋 다.
네.
네.
파이팅!
파이팅!